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많은 한우리 가족들이 아침 묵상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받으시고 하나님과 교제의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끔씩 묵상으로 은혜 받는 소식을 듣는 것이 큰 기쁨이 됩니다. 모두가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이전에 갖지 못했던 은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이 감사합니다. 다윗은 그러 그의 여러 시에서 그가 환난 가운데 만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성, 나의 피할 바위, 나의 반석, 나의 요새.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어려운 때가 평탄할 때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은혜의 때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우리는 오늘 열왕기서의 마지막 부분을 읽습니다. 사무엘 이야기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의 이야기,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와 왕들의 이야기가 일단락을 맺습니다. 그런데 매우 가슴 아프게 마무리됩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전이 파괴되고 마지막 왕은 처참하게 포로로 끌려갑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 하나님을 버린 결과 그 멸망의 모습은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합니다.
유다 왕국이 마지막으로 치닫는 가운데 오늘 읽은 이십삼 장에서 읽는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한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요시야 왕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성전을 수리하는 중에 우연하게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책의 말씀을 읽고 애통해하며 회개합니다. 그는 말씀 앞에 깊이 뉘우치고 무릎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마음을 찢으며 회개합니다. 말씀 앞에 애통해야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복이 있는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읽고 대하지만 그 앞에서 애통해하는 사람, 그 앞에서 뉘우치고 회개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그리고 그의 회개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말로만, 감정으로만, 한때의 은혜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이십삼 장 전체에서 요시야가 어떻게 회개의 열매를 맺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라 안의 우상들을, 쓰레기들을 깨끗이 청소하였는지 읽기만 해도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는 온 나라 안에 우상과 산당들을 파괴합니다. 제단을 파괴하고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모두 몰아냅니다. 요시야 이전의 왕들이 얼마나 나라를 더럽게 했는지 성전 안에까지 들어온 더러운 우상, 아세라 상과 제단들을 모두 불살라 버립니다. 신나게 청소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미 멸망한 북이스라엘 지역까지 올라가서 우상과 제단들을 깨끗이 치워버립니다. 참된 회개, 마음으로 그치지 않고 돌이키고 행동으로 나타난 회개. 이십오 절 말씀처럼 그는 정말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말씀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그런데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나라를 깨끗이 하면 뭘 하나, 어차피 늦었는데. 유다는 이미 심판받고 멸망당하기로 정해졌는데. 정말 그럴까요? 이미 늦었기 때문에 요시야의 회개는 부질없는 것이었을까요? 이것도 결과주의적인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시야의 대청소, 청소라는 단어가 딱 들어맞는 것 같습니다. 요시야의 대청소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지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려고 구별해 놓으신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 그 집 안에 우상이 있고 아세라상이 있고 이를 음란하게 섬기는 남창들의 집이 있었고 우상들을 위한 제단과 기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전 안에. 그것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그 마음의 거북하심은 어떠셨을까요? 그 분노를 참으셔야 했고 묵과하셔야 했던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요시야의 대청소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렸을 것 같습니다. 비록 선왕들의 죄로, 므낫세 왕의 죄로 인해 나라의 운명이 정해졌지만 역사의 흐름 가운데 요시야라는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시원하셨고 기쁘셨을까요? 우리의 회개도 똑같습니다. 회개로 인해 우리가 삽니다. 은혜를 입고 구원과 용서를 입습니다. 우리는 살기 위하여, 은혜를 입기 위하여 회개합니다. 그런데 회개하는 나로 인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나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고 시원케, 시원하게 여기실지를 한번 상상해 봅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의 삶 속에 정말 얼마나 많은 더러운 것들, 먼지, 쓰레기, 오물들로 가득할 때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 우리의 마음을 청소한다면 이 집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시원해 하실까? 마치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듯한 느낌이 아닐까요? 회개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우리의 삶을 성전 내 우리를 청소하는 것. 그로 인해 정말 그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것. 또 한 가지 요시야 왕이 맺은 회개의 열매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월절을 지킨 것입니다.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사사시대 이후로 한 번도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말씀에 기록된 대로 유월절을 지키도록 명령한 것입니다. 말씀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잊어버리고 몰라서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들을 다시 주님 뜻대로 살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런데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 출애굽의 구원이 없었다면 이스라엘은 없었던 것이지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도 백성도 그들이 누리는 오늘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노예였을 것이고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유월절은 그들의 오늘을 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 일을 이루신 분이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선조들은 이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틈만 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습니다. 유월절의 반대는 하나님을 잊는 것입니다. 유월절의 반대는 금송아지와 우상을 섬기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우리들에게도 큰 의미를 줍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믿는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내가 오늘 하나님을 잊는다면 우리도 이스라엘과 똑같은 행위, 똑같은 범죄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나의 오늘을 주신 분, 나의 오늘을 살게 하시는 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잊는다면 내가 오늘 하루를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 속의 우상, 금송아지, 바로 물질, 돈, 세상 영광, 그리고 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도 유월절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나의 오늘이 누구로 인해 주어졌는가? 나의 오늘을 누가 주관하는가? 오늘 나를 살게 하는 이 공급하는 분은 누구인가? 이 어려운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 누가 우리를 구원하는가? 그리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주어진 나의 인생은 무엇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가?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날마다 유월절을 지켜야 합니다. 회개, 대청소, 유월절. 요시야에게 배웁니다. 세상이 혼탁하고 시끄럽게 흘러가는 때에 역사가 마지막 심판과 재림을 향해 흘러가는 이때에 그 속에서 하나님의 긍휼과 구원의 역사를 간구하는 이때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아야 하는가? 나와 내 가정과 나의 교회가 말씀 앞에 마음을 찢고 삶을 찢으며 우리의 삶을 깨끗게 함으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사람 되기를. 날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 나의 공급자, 나의 유일한 소망이심을 기억하는 사람들 되기를. 그런 오늘, 그런 은혜의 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요시야의 회개와 대청소를 생각해 봅시다. 나의 삶 속에는 어떤 것이 하나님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있을까? 요시야처럼 청소하고 깨끗게 해야 할 내 삶 속의 쓰레기 더미는 무엇이 있을까? 나는 날마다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가? 나의 오늘을 주관하는 분은 누구인가? 누가 나를 공급하고 책임지는가? 하나님인가? 금송아지인가? 그리고 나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이 시간 잠시 한번 함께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께서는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돌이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요시야가 주님의 말씀 앞에서 애통해하며 참된 회개와 회개 열매를 맺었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 앞에서 마음을 찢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눈을 찌푸리게 하는, 주님의 마음을 거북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많을까요? 우리의 눈을 열어서 그 치워야 할 것들을 보게 하시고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우리의 삶을 청소하고 깨끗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시금 고백합니다. 나의 오늘을 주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나의 오늘을 주관하시는 분은 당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내가 바라고 의지하는 물질과 힘, 내 힘으로 쌓아놓은 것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당신께서 나를 살게 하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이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시선과 마음이 날마다 나의 창조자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고 구하게 하소서. 죽기까지 순종하여서 나의 구원을 이루신, 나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